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가 5월 출범하는 제21대 국회에서 고양지방법원 유치를 촉구하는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시는 14일 평화누리실에서 이재준 시장, 이윤승 의장, 이현노 고양지법 승격 추진위원장을 비롯해 시도의원, 주민자치협의회장 등 주요 인사가 대거 참석한 가운데 21대 국회의원 예비후보를 향해 고양지방법원 설치를 공약으로 삼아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100인의 촉구 서명에는 39개 동주민과 직능단체, 청년, 여성, 장애인단체, 법조인, 경제인, 문화체육인, 의료인, 종교인, 각계각층의 시민이 포함돼 있으며 고양지방법원 유치를 촉구하는 시민 서명이 7개월 만에 당초 목표인 20만 명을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촉구문은 서명부와 함께 각 국회의원 후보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현재 경기 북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은 의정부 한 곳이며 인구가 많은 고양시에는 분점격인 지원만 있어 시민들이 불편함을 호소해 시는 2018년 8월부터 1년 반 동안 생활권 내 재판, 30분 거리 재판을 요구하며 지방법원 승격 운동을 추진해왔습니다. 이날 이재준 시장은 1년 반 전 지방법원 승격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나는 법원에 갈 일이 없고 관심도 없다는 반응이 다수였지만 이제는 지방법원의 필요성에 20만 명 시민이 공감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지난 20여 년 고양과 파주 인구는 1.5배로 늘어났지만 여전히 지원이라는 협소한 집을 쓰고 있다. 시민들이 감내해온 이 명백한 불편함과 불합리를 이제는 관행이 아니라 권리의 침해로 바라봐야 한다라며 21대 국회의원 후보들은 시민들의 엄중한 요구를 결코 외면할 수 없고 외면해서도 안 되며 실천으로 동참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경기 북부 소식이었습니다.